2022년 중국 투자 체크포인트. 지난해 중국 시장 정말 힘들었죠. 미국과의 무역 분쟁이 커졌고 부동산 규제에 따른 헝다 사태를 거치며 신용 위험까지 커졌고요. 지난해 4분기에는 경제 성장률이 4%까지 떨어지며 성장 둔화 국면에 접어든 모습까지 보였는데요. 그런데 올해는 중국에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세 가지 이유에서인데요. 첫째로 금리를 높이며 긴축 재정을 펼치는 미국과 다르게 중국은 지급준비율과 정책금리를 인하하며 경기 부양에 나서고 있는 점입니다. 또 규제 일변도였던 중국 정부가 규제 완화 스탠스를 취하기 시작한 점입니다. 지난해 알리바바, 바이두, 텐센트 등 플랫폼 기업 길들이기를 마쳤다는 걸까요? 이들 기업에 대한 감독관리 기조를 유지하면서 정부가 육성하는 AI, 블록체인, 반도체 등 영역의 기술 연구 및 개발 혁신은 장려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은 현재 저평가됐습니다. 지난 1월 MSCI 차이나의 12개월 예상 PER은 12.1배로 지난 5년 평균 12.8배를 하회하고 있습니다. 인도와 미국 등에 비해서도 상당히 낮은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올해 기회의 땅인 중국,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투자 키워드 저와 함께 짚어보시죠. 첫 번째, 정책. 가장 기본적으로 중국의 특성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중국은 정부 정책 파악이 정말 중요한 시장입니다. 정책 변화가 투자 심리와 같은 추이를 보이고 있어 정부가 긍정적으로 보는 영역, 부정적 영역을 점검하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업종. 그렇다면 투자 방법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요새 인덱스 투자가 대세잖아요. 그런데 중국은 너무 대세를 따라갈 필요는 없겠습니다. 업종별, 기업별로 성장 기대치가 크게 차이나기 때문에 성과의 격차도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일례로 CSI 300 지수가 지난 5년간 31% 상승하는 동안 반도체 기업 베이팡 화창의 주가는 무려 1241% 올랐습니다. 따라서 옥석 가리기가 정말 중요할 텐데요. 올해는 어떤 산업에 집중하면 좋을까요? 당연히 정책 방향을 봐야겠죠? 세 번째, 쌍순환. 지난해 발표된 14차 5개년 계획을 보죠. 이번 5개년 계획의 핵심은 쌍순환 전략입니다. 쌍순환이란 제조업 경쟁률을 키워 수입산업 의존도를 낮추고 내부적으로는 내수시장을 활성화시켜 국내 시장과 국제시장을 모두 키우겠다는 전략입니다. 쌍순환 전략에 따른 세 가지 키워드를 간추려보면요. 내수 소비시장 활성화, 탄소 중립, 제조업 고도화로 나눠집니다.
네 번째, 공동부유. 시진핑 정부의 공동부유, 즉 양극화 해소 기조하에 중산층 비중이 늘어나면서 내수시장 규모가 더 커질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중국의 양극화가 심화되는 상황에서 성장뿐 아니라 분배도 지원해 중산층을 탄탄히 하려는 정부의 의지가 드러난 겁니다. 계층별로 소득 격차를 축소시키고 소비를 진작시켜 중장기적으로 소비시장을 활성화하겠다는 취지죠. 중국 국산화 트렌드도 눈여겨봐야겠습니다. 중국의 MZ세대들은 경제 고성장기의 청소년 시기를 보내며 자국 문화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국산 브랜드에 대한 선호도가 정말 높은데요. 앞으로 중국 내 로컬 브랜드 기업들의 시장 점유율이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섯 번째, 녹색 성장. 친환경 산업을 지원하는 측면에서 탄소 중립 기업에 대한 전망도 밝습니다. 중국 정부는 2060년까지 탄소 중립 달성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특히 전기차가 자동차 판매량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2030년 40%까지 올릴 것으로 제시했습니다. 이미 지난 2020년 단일 국가 기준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 1위를 기록한 중국인데요. 앞으로 전기차 시장의 미래가 밝아 보입니다. 전기차 시장과 함께 같이 웃는 업종이 있는데요. 바로 에너지 저장 장치 기업입니다. 지난 2020년 기준 중국의 전기차 충전소는 전기차 대비 3분의 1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전기차가 늘어나는 만큼 충전소 설치도 가속화되겠죠. 여섯 번째, 반도체. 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큰 반도체 소비 시장으로 전체 시장의 35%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반도체 산업에서 점유율은 5%에 불과하다고 하네요. 즉 자급자족이 안 된다는 건데요. 이를 우려한 중국 정부는 제조업 고도화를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과의 무역 마찰을 통해 자급자족의 중요성을 깨달았거든요. 이미 중국 정부의 반도체 시장 투자 규모는 아시아에서 가장 높습니다. 우선적으로 중저가 반도체 중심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이는데 2030년 글로벌 반도체 공급의 15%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2022년 중국 투자 체크포인트 확인해봤습니다.